안녕하세요. 삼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이 또 희망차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봄과 함께 우리에게 희망과 기쁨이 넘치고 또 그동안 움츠리고 있던 우리의 모든 신체의 구석구석이 다 활기를 띠고 또 에너지가 솟구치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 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고는 육십 규빗이요 광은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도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보내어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률사와 각 도 모든 관원, 관원을 자비, 자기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집하게 하매 이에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과 재무관과 모사와 법률사와 각 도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집하여 느부갓네살 왕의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아멘. 이제 다니엘이 꿈을 해몽하고 지위가 높아지고 신분이 변화되고 그러면서 <clears throat> 누렸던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수명이 다한, 다해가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금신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추측하건대 아마 느부갓네살 왕 주변에 있던 신하들이 꼬드겼을 것입니다. 이제 왕을 숭배해야 될 때가 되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왕을 숭배하는 방법으로 금신상을 만들어 가지고 신상 앞에 절하게 하는 이 행위를 통해서 왕권을 더 강화하고 또 왕에 대한 충성심을 높이고 그러는 가운데서 반역하거나 왕의 명령을 배반하는 자들을 축출해내려고 하는 시도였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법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많은 사람들이, 각 관원들이 다 종류별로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다 불러서 신상 앞에 모아 놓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제 다니엘에게도 시련의 때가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똑같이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도 엄청난 회오리 바람이 몰아쳐 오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다니엘은 예상을 했을 것이고 세 친구들도 부분적으로라도 뭔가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영적으로 느꼈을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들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은 영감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합니다. 그래서 뭔가 또 다른 일들이 접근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이나 세 친구도 영적으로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뭔가 또 다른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았겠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것을 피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그거대로 진행이 되고 자기들이 할 일은 할 일대로 했던 겁니다. 그러한 일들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움츠리거나 조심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왕의 측근에서 뭔가를 꾸미고 준비하는 일은 그들이 해야 될 일이니까 그 나름대로 그런 식으로 추진하고 진행이 됐을 것이고, 그것과 상관없이 다니엘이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서 해오던 일들을 그대로 이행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느낌, 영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감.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느끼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일들, 또 하나님의 일들을 방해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준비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만 미리 안다 그래서 그것을 피하지 않습니다. 정면 돌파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은 시금석으로 삼으시는 거예요. 아하, 얘네들이 회피하거나 또 두려워서 잠수 타거나 뒤로 물러서거나 하지 않고 전에 하던 그대로 똑같이 자기들이 할 일을 감당하는구나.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그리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지요. 이것이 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봅니다. 뭔가 좋은 일이 있으면 헤헤하고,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축복하셨다 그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그냥 난리법석을 피우다가 <clears throat> 좀 어려운 일이 닥치면 금방 코가 석자나 빠져가지고 낙심하고 또 떠, 하늘이 떠나갈 듯이 한숨이나 쉬고 있고, 이러한 모습이 아니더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문제 앞에서 당당했어요. 오히려 더 강하고 담대하게 자기들이 갈 길을 그대로 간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어찌 보면 굉장히 당당하고 굉장히 도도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을 것이고요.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뭐 많이 가져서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소유가 넉넉하기 때문에 소유에서 자신감이 나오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자산이었고 자신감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또 다른 일들을 감당해 내도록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 그랬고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랬던 것입니다. 환경 앞에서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엄청난 음모 앞에서 그들은 뒤로 물러서지 않았던 것입니다. 담담하게 너덜은 너덜 할 일 해라, 우리는 우리 할 일 하겠다. 이것이 신앙인들의 자세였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